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붐톡입니다. 팔 번 출구 지난번에 이어서 다시 한번 플레이해볼 건데요. 제가 저번 녹화 이후로 혼자서 이제 모든 이상현상들을 전부 다 찾아냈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화면에 보이시죠? All anomalies found. Thank you for using our underground passageway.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이상현상을 찾았다는 요 문구를 예, 마지막으로, 어이 깜짝이야!
요 문구를 예, 마지막으로 어이 깜짝이야!
<laughs> 야, 지금 아저씨 옆에 지나간 거야? 아, 깜짝이야 아저씨. <laughs> 아, 저기요. 아, 조용히 지나갈 것이지 무슨 뭐 어깨빵을 치세요. 어? 아, 나 아저씨 어깨 때문에 놀랄 건데 진짜 처음 겪어본 일이네. <laughs> 진짜. 아, 킹받게 또 아무렇지 않게 핸드폰 보고 계시네. 아, 짜증나 씨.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번에는 얼마나 빠른 시간에 한 번도 죽지 않고 클리어를 할 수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이 번 출구 나오세요. 그렇지. 어우, 너무 순탄하잖아 이거. 자, 이상현상 나올 거면 빨리빨리 나와라. 괜히요 헷갈리게 하지 말고. 자, 포스터 커지나? 안 커지네요. 음, 위에 또 문제 없고. 아저씨, 아 진짜 어디 한 대 맞고 오셨어요? 얼굴이 왜 그 모양이야? 어? 안녕히 계세요. 오케이. 자, 바로 삼 번 출구. 자, 여기는 포스터 커지니? 안 커지고. 환풍구 두 개, 문 세 개. 바닥도 문제 없는데, 아이고야, 너는 왜 또 눈가리가 그 모양이니? 내가 알던 포스터에는 아주 그냥 선하고 귀엽고, 어? 순둥순둥하게 생긴 사람 얼굴이라고. 그렇게 무섭게 생긴 게 아니라, 아! 아주 그냥 발칙한 포스터 같으니라고. 자, 사 번 출구, let's go. 자, 이번에는, 아, 시작부터 보였네요. 아저씨, 뭐 똥 마려워요? 뭐 간길이 급하신가? 아, 참고로 이 아저씨한테 가까이 붙으면은 게임 오버됩니다. 빨리 도망가요. 음, 안녕히 계세요. 오케이. 자, 오 번 출구. 자, 이번에는, 아, 이거 저번에 제가 플레이했을 때 그거였죠. 저 벽에서 펩시맨이 튀어나오는 거. 아, 이거 오랜만인데 한번 마중 나가볼까? 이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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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 안 와? 이크. 와, 아저씨! 내가 달리기 속도 더 빠르지로, 병신아. 안녕히 계세요. 유후. 음, 내가 더 빨라. 자, 육 번 출구. 자, 이번에는 무엇이 문제인고? 우리 아저씨 문제 있으세요? 없고요. 자, 여기도 문제 없고. 좋아. 어, 잠깐만, 물 들어온 소리. 아하, 이럴 수가. 이거 홍수가 이거 일어났나. 자, 저 물에 닿아도 게임 오버입니다. 빨리 도망가요. 자, 말하자마자 어느새 칠 번 출구 와버렸고.
자, 칠 번 출구. 아, 이제는 뭐 놀랍지도 않아. 어? 붐톡님 오펜무. 어, 여기서 갑자기 내 팬티를 물어본다. 음, 안 입었나? <laughs> 자, 의외로 게임이 되게 빨리 끝나긴 했는데, 자, 뭔가 허무하게 게임이 빨리 끝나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었네요.